우선 이 직류라는 거하고 교류라는 거의 차이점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직류하고 교류라고 표현을 하죠. 직류는 이제 여러분들 DC라고 하죠. 교류는 AC라고 합니다. 자, 직류하고 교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그냥 여러분들 그 학교에서 배울 때 보니까 이렇게 배웠다는 거예요. 얘도 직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교류예요. 시간에 따라 값이 다르죠. 지금 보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시간에 따라 값이 일정한 경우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변해도, 이 시간이라는 테마 꼭 들어가죠. 시간이 변해도 값이 일정하다는 걸 나타내는 걸 뭐란다? 직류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걸 직류라고 하는 거에 비해서 교류는 뭐야? 시간에 따라서 값이 변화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것도 지금 시간에 따라 값이 변화가 오죠. 일반적으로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정현파, 사인파 교류로 많이 얘기하는데 시간에 따라서 값이 다 틀리다는 거예요. 이거를 나타내는 걸 뭐란다? 직류하고 교류라고 합니다. 직류하고 교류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또 중요한 건 뭐냐면 표기를 할 때 얘는 항상 대문자로 써요. 대문자로. 교류는 표기할 때 뭘로 씁니까? 소문자로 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주목해 보세요. 직류의 대문자, 전압, 전류, 전력 이렇게 표현하면 교류는 뭐야? 전압, 전류, 전력으로 표현하겠죠. 그런데 문제가 나중에 뭐냐면 교류를 대문자로 쓰는 경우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교류를 대문자로 쓴다는 건 뭐야? 교류의 이런 애들은 뭐야? 한 개의 값으로 표현할 때는 대문자로 쓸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그거 외에는 다 소문자로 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직류는요, 항상 이렇게 표시하죠. 시간이 변해도 값이 일정한 거예요. 전압이 예를 들어 5V면 계속 5V예요. 얘기 됩니까? 근데 교류는 어때요? 이게 5V라고 해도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시간에 따라 값이 변하죠, 계속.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조금 더 심도 있게 표현하면 요거는 시간이 변해도 뭐예요? 극성이 일정하다는 거예요. 이쪽을 플러스 이쪽을 마이너스 놓으면 극성은 변함이 없죠. 맞아요? 근데 얘는 어때요? 극성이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면 극성이 계속 변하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 직류의 경우에는 뭐예요? 충전이 되는지만 교류는 충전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죠. 계속 변하기 때문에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교류로 충전하지 않습니다. 다 직류로 충전하는 이유는 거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새 여러분들 많이 나오죠. 뭐 직류 전기 자동차라는 것도 다 배터리를 써요. 배터리는 다 뭐예요? 다 직류예요. 그러니까 배터리 나왔다 그러면 아, 이거 직류구나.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직류하고 교류라고 하는 이 첫 번째 테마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지금 1장은 뭐예요? 1장은 철저하게 직류만 가지고 간다 이거죠. 직류만 가지고 가요. 그 2장, 3장 가면서 이제 교류겠죠. 그죠? 맞아요? 자, 주목.
우리가 회로하면서 직류 회로로 쓸 일은 많지는 않아. 대부분 다 교류 회로인데 어쨌든 그죠? 그래도 이건 알아둬야 되죠. 그래서 직류는 어떻게 극성을 표시할 때도 이렇게 항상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죠. 교류는 어떻게 해요? 이 정현파 교류라고 하거든요. 정현파. 정현파를 영어로는 뭐예요? 사인파죠. 사인파. 사인이다 보니까 어때요? 이런 파형이에요. 그러니까 교류는 표현할 때도 이렇게 하죠. 안에다가 이렇게 정현파를 넣는 거예요. 태극기 그리는 거 아니에요. 정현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누가 막 맨날 그러더라고. 이렇게 태극기 그리는 건데 태극기가 아니고 정현파를 그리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정현파 교류죠.